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이 시간에는 허브코헨의 협상의 기술 1 중에서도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전문 지식의 힘에 관하여 수업을 하고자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힘, 당신에게 힘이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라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 전문 지식의 힘은요, 상대방이 자기보다 그 기술, 지식, 전문 지식, 경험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인식하거나 믿으면 존경에서 경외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감정으로 당신을 대하게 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전문 지식의 힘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세금 전문 회계사나 의사, 자동차 정비사, 변호사, 컴퓨터 전문가, 증권 전문가, 연구 과학자, 교수, 배관공에는 거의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네, 그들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그들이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안다고 확신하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전문 지식을 가졌다고 드러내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하세요. 상대와 대결을 시작하기 전에 당신의 배경과 자격증을 먼저 확보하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상대는 여러분의 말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겁니다. 복잡한 협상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협상의 일부 사안에 대해 전문 지식이 부족한 경우가 많다는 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가능하면 상대 측에서 당신이 그 지식을 갖추고 있다고 추측하게 만드세요. 자, 그리고 미리 준비하세요. 협상에서 이기는 것이 중요하다면 시간을 들여서 벼락치기라도 하세요. 자, 그 사람들과 협상하기 전에 그 주제를 공부하고 오시라는 말이죠. 그럴 요령이 없다면요, 운이 따르길 바라지 마세요. 날카로운 발언을 하거나 전문 용어 몇 가지를 살짝 흘리고 나서 입을 다무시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 허세를 부리지 마세요. 요즘 세상에서 지식은 죽은 물고기처럼 금방 썩는다고 하죠. 심지어는 냉장고에 넣어두어도 오래 보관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전문가가 될 수는 없죠. 대부분의 협상에서 요구되는 유일한 그 전문 지식은 똑똑한 질문을 던지고 정확한 반응이 나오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능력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협상 테이블 건너편에 더 대단한 전문가가 있다면요. 그래도 주눅들 것이 없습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이나 당신의 제안이 필요 없다면 저들은 협상 테이블에 앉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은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3분 전부터 내용을 놓쳤어요. 혹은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약간의 불손함과 천진함을 곁들이고 계속해서 정중하게 질문하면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이들의 태도와 행동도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전문 지식의 힘은 대단하죠. 상대 측의 협상 주제에 관해 보고서 2편과 논문 1편을 쓴 전문가가 있어서 또 여러분이 이 협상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느낀다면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원을 다 활용하세요. 공동체, 친구, 조직 뭐 이런 것들이 자원이 될 수 있겠죠. 그것을 다 활용해서 협상 주제 관해 보고서를 3편과 논문 2편, 책 한 권을 쓴 전문가를 영입을 하세요. 분명 상대 측의 입지를 상쇄시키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보상 혹은 처벌의 힘입니다. 내가 당신을 물리적, 재정적, 심리적으로 돕거나 당신에게 해를 가할 수 있다고 당신이 인식하고 있다면 이것은 우리 관계에 있어서 저에게 힘을 실어줍니다. 자, 실제로 실질적으로 어떤 상황인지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내가 당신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미칠 거라고 당신이 생각한다면 나는 당신을 다룰 수 있는 힘을 발휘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상사의 비서가 막대한 영향을 갖는 이유가 뭘까? 사실이든 아니든 그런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자, 상사의 비서를 그저 별 의미 없는 팀원 정도로 취급하는 세일즈맨이 있다면 근시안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임이 틀림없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비서가 자신의 앞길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도 또는 해방을 놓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요. 대기업이었습니다. 당시 유공이었는데 거기 비서실에 제 친구가 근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일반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는 저보다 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듯해 보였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 공장에서 가장 높으신 분을 잘 모시고 있고 또 그분들을 결제받으러 가는 분들이 이 비서에게 잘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죠. 비서에게 잘못 보이면 결제가 늦어질 수도 있고 또 그런 뉘앙스나 느낌이 그 담당 공장 이사님께 전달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이 상사의 비서의 힘이 왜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모든 사람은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위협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다른 사람은 무해하다고 인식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보상으로 인식하는 것을 다른 사람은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도 있겠죠. 보상과 강요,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타격은 개인의 인식이나 필요에 따라 여러 형태로 받아들여집니다. 자, 당신이 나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내가 알고 있다면 또 내가 당신에게 힘을 발휘할 거라고 당신이 생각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나는 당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당신은 내가 당신의 승진이나 급여 인상에 관여할 수도 있고요. 또 당신을 해고시킬 수도 있어요. 당신이 점심을 먹으러 갈 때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신을 질책할 수도, 당신 책상이나 사무실의 위치를 정할 수도, 회사 차량을 갖게 해줄 수도, 전용 주차 공간을 마련해 줄 수도 있고요. 휴가 일정을 정할 수도, 당신이 사용할 예산이나 지출 금액을 늘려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해봅시다. 그런 점들이 당신에게 중요하다면 당신은 나를 조심스럽게 대할까요? 분명히 그렇습니다. 자, 좀 더 사소해 보이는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당신 자리에 와서 매일 아침 인사를 건네고 크리스마스나 생일 카드를 보낸 일을 당신이 중요하다고 느낀다는 사실을 내가 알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나는 아침 인사를 무시하고 당신에게 카드를 보내지 않음으로써 당신이 내 비위를 맞추게 할 수 있을까요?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요. 분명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불황자에게 건넨 따뜻한 우유 한 잔처럼 의미 없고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얼마든지 일어나는 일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가지고 있다고 인식하는 힘을 발휘해 이득을 취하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런 현실 상황을 알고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기억해야 할 점은 바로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상대가 당신이 그들에게 도움을 주거나 해를 끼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지 않으면 그들은 절대 당신과 협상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거예요.
두 번째는 적대적인 관계에서도 내가 당신을 돕거나 당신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고 당신이 생각한다면 나는 거기서 당신의 양보나 지분의 재조정 등 나와 우리 관계에 실제로 이득이 되는 뭔가를 얻어내기 전까지는 나의 힘에 대한 당신의 인식을 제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끝으로 우리는 이 보상 혹은 처벌의 힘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당신을 종이 호랑이로 만들지 마세요. 경쟁하는 상황에서는 보상을 얻어내기 전까지 상대 측의 스트레스를 줄여주거나 옵션을 제거하지 마세요. 당신이 목표를 이룰 때까지 상대를 계속해서 의심하게 만드세요. 지정학에서는 당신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힘을 발휘할 거라는 인식이 잠재적인 공격 기회를 없앨 수 있습니다. 자, 재밌는 교훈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